네, 오산의 힐스테이트 신축 청소 전 영상입니다. 여기 보시면 신축이라고 해도 이렇게 많이 더러워요. 여기도 그렇고 화장대 밑에 부분이나 이런 부분도 다 뺄 수 있는 건 다 뺍니다. 지금 손으로 만져지는 부분이 다 지금 먼지고요. 여기는 옵션으로 방진망을 지금 하신 것 같고요. 저희도 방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청소기로 1차로 주방 청소 중인 영상이고요. 지금 필터 청소 전 영상입니다. 보시는 것처럼 이게 먼지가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지금 필터 청소를 하기로 했고요. 인원은 저까지 24평 3명이 왔습니다. 여기도 보시면 이게 다 먼지입니다. 보이시죠? 이거 다 제거해야 돼요. 입주 청소는 먼지 제거가 제일 중요합니다. 뺄 수 있는 거 빼고요. 여기도 빼놨죠. 이런 환풍기도 다 끝나고 나서 동영상 다시 남기겠습니다.